이걸 보고 과연 주문이 들어올까 싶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히 눈이 갑니다. 믿음이 있었죠. 그냥 티비가 아니라 KT 사장님 티비잖아요. 안녕하세요. 아파트 단지 내에서 호프집을 운영 중인 김중복입니다. 가게 오픈 전에 사전 답사를 간 적이 있어요. 그때 다른 지점 매장에서 처음 사장님 티비를 만났습니다. 분명 티비인데 옆에 간판 같은 게 달려 있더라고요. 한쪽에는 신메뉴, 베스트 메뉴나 이런 광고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티비가 계속 틀어져 있으니까 대화를 하다가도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때 배너에 나오던 맛있는 튀김도 하나 시켜 먹었습니다. 단골 손님을 어떻게 잡을까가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프랜차이즈라도 제 가게만의 색깔이 있어야 살아남겠더라고요. 요즘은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해야 재방문율이 높아지는데 한 테이블 한 테이블 찾아가서 설명드릴 수 없고 참 쉽지 않았습니다. 비용이 좀 부담스러워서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 매장에서 봤던 티비가 생각나더라고요. 디아이디 광고나 포스터나 우선 눈길을 끌어야 하는데 요즘은 매장에 사진 몇 장 붙여놓는 것만으로 손님들의 눈길을 사로잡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켜져 있는 티비 안 보시는 손님은 거의 없거든요. 일단 티비에 시선이 한번 가면 한 화면에 배너도 자연스럽게 같이 노출이 되는 거죠. 이걸 보고 과연 주문이 들어올까 싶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히 눈이 갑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른 디아이디는 티비가 결합되어 있지 않아서 티비도 달고 디아이디도 달아야 하는데 사장님 티비는 디아이디와 티비가 결합되어 있어서 사실상 티비는 공짜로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매번 시키는 것만 드시던 단골 손님분들도 새로운 메뉴가 나왔네? 어? 이거 한번 시켜봐야지 하면서 다른 것도 시켜보시고 메뉴 경험의 폭이 넓어지니까 단골분들이 또 여기 올 이유가 하나 더 생겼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장님 티비는 전담센터가 있어서 문제가 생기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전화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기계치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럼요. 너무 추천합니다. 일단 장사에 도움이 되니까요. 디아이디보다 훨씬 저렴한데 티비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일석이조잖아요. 요즘 시급을 생각하면 사장님 티비가 한 사람 역할을 톡톡히 하니까 비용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언제 와서 티비 만지고 있냐고 귀찮지 않냐 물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장사에 있어서 그런 작은 차이, 작은 디테일이 손님을 부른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귀찮을 것도 없습니다. 그냥 티비만 켜놓으면 되거든요. 다만 사장님 티비를 켜는 거죠. 가게에서 쓰는 티비인데 집에서 쓰는 티비랑은 뭔가 달라야지 않겠습니까? 사장님들, 사장님 티비 적극 추천합니다.